안녕하십니까. Training Hearts, Teaching Minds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번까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작성한 청교도들이 십계명 가운데 대단히 중요하게 여겼던 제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히 지키라 라는 계명에 대한 아주 자세하고 긴 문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다음번 계명, 그리고 십계명의 큰 두 분류로 따르자면 이웃사랑에 관한 첫 번째 계명이라고 일컬어지는 다섯 번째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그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는 다섯 번째 계명을 이번부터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마인드맵을 보면 오른쪽에 사람에 대한 의무에서 첫 번째로 63문답 다섯 번째 계명을 설명하고, 64문답에는 다섯 번째 계명이 우리에게 하라고 요구하는 바가 무엇인가, 65번째 문답은 하지 말라고 금하는 바는 무엇인가, 그리고 66번째 문답에는 이 다섯 계명을 지킬 이유로 주신 말씀은 무엇인가, 이렇게 모두 네 계명들, 네 문답들을 통하여 제5계명을 이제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첫 번째 제63문답입니다. 다섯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제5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신 것이다 라고 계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63에서 66문답들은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앞서 십계명을 묵상할 때부터 소개했지만 십계명은 특정한 법령이라기보다도 도덕적 원리를 표현한 교훈들입니다. 따라서 십계명을 통한 하나님의 요구는 그 계명들의 문구 자체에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산상보훈에서 예수님은 그 계명들의 깊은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 내 형제에게 미련한 놈, 라카라고 욕하는 자도 살인한 자이다. 바로 이것이 십계명이 죄형법정주의라는 표현으로 말하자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이 죄다 아니다라고 정해진 법령의 형태보다는 원리를 포괄한 내용이다, 가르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5계명과 관련하여 이런 십계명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적용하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 역시 단순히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 육신의 부모에 대한 태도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5계명이 내포하고 있는 근본적인 원리는 하나님께서 인간 세계에 세우신 질서와 관련된 기본적인 원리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 다양한 인간관계에 적용해야 되는 계명입니다. 그래서 보통 대요리 문답에서는 소개하기를 나보다 위에 두신 권위들에 대하여 부모라고 하는 그 관계가 포함하는 것은 첫째로 나보다 하나님이 내 위에 두신 권위 있는 사람에 대하여, 그 다음에 나와 동등한 권위를 가진 나의 동료들에 대하여, 그리고 심지어 나보다 아래에 있는 권위에 대하여, 이 제5계명은 각각 합당한 태도에 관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준다고 합니다. 이것은 요리문답이 가장 근본적으로 성경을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즉 신약 성경에서 또 구약 성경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계명이 꼭 육신의 부모에게만 적용된 것이 아니라 이런 위에 있는 아래에 있는 동료에게 적용되는 것으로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서 이야기한 것들, 그것에 근거하여 제5계명은 하나님이 인간 사회에 세워주신 인간관계들에 관한 포괄적인 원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례로 권위 있는 당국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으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로마서 13장 1절 말씀이죠. 이 가르침 역시 제5계명이 가르치는 원리를 구체적으로 적용한 한 사례로서 특별히 부모라고 하는 그 개념으로 대표되는 것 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기 위하여 세우신 정치 질서라, 당국자들, 이 권력자들, 그들에게도 우리가 그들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그 과업, 선한 자를 상주고 악한 자를 벌준다라는 아주 단순하지만 명료한 그 과업을 그들이 행하는 한 우리는 그들을 마땅히 공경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먼저 접하는 권위자는 부모님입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나중에 온전히 자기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성장하여 독립한 인격체가 되기까지, 그리고 심지어 그 이후에도 부모님은 하나님이 우리 위에 세우신 권위 있는 분의 표본이 됩니다. 부모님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유지할 수 없는 아기 때부터 양육과 보호를 받으며 올바른 사회인으로 성장하기에 필요한 격려와 지지를 얻습니다. 하나님은 부모에게 그런 중요한 책무를 맡기셨으며 또한 그에 부응하는 권위를 부여하셨습니다. 제5계명은 무엇보다도 먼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세워주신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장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부모 외에 또 다른 권위들을 알게 됩니다. 아마 순서로 하자면 학교에서 선생님들을 먼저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사회에 진출하면 회사에서 상사들을 만나게 되고 다양한 사회적 조직들에 있는 권위자를 알게 됩니다. 대한민국 남성들이라면 군대라는 아주 강제적인 조직에 가면 정말 나이나 학식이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먼저 들어왔느냐 기수에 따라서 아주 권위 있는 그 세력 관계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또한 아주 절실하게 체험합니다. 이런 많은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만나는 권위 관계들은 하나님께서 인간 사회를 위하여 세우신 질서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부모와 함께 이런 모든 권위들은 참되고 최상의 권위이신 하나님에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그 합당한 태도가 무엇인가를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모가 대표적이죠. 비록 이런 모든 인간적 권위자들은 부모님까지 포함해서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그대로 다 반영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존재와 그들의 역할을 통하여 우리가 하늘에 계신 참된 권위자, 유일하신 권위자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그래서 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세상에 어떤 부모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올바르고 유익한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다. 그러나 그때 비교가 되는 이 존재가 누굽니까? 땅 위에 있는 우리 부모는 하나님처럼 완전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고 자녀에게 사랑을 베풀고 자녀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그래서 제5계명을 통하여 우리가 이 5계명에 대한 문답들을 하나씩 배워가면서 살펴보겠지만, 제5계명을 통하여, 즉 우리 눈에 보이는 부모를 통하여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부모보다 비교할 수 없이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신 것, 그것이 5계명의 중요한 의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 아래 로마서 13장 1절에서 2절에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제5계명이 권위 있는 당국자들에게도 지켜져야 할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일깨워 줍니다. 제5계명은 단지 부모님에 대한 자녀의 합당한 태도를 가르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회 질서 속에서의 권위 관계들, 그리고 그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가르치는 근본 원리를 제시한다고 우리가 이 계명에 대하여 해설하면서 지금 여러 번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바로 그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사회적 관계를 가르칠 때 부모와 자녀, 남편과 아내, 주인과 종 사이의 질서와 태도를 가르칩니다. 특별히 골로새서 3장 18절로 21절에 이 세 가지 인간 사회의 질서를 부모, 자녀, 남편, 아내, 주인과 종 대표로 이끌어서 가르칩니다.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국가 당국의 권위들을 존중하고 그에 합당하게 순종할 것을 교훈해 줍니다. 정치적인 관계에 따라서 어떤 정치 체제를 취하느냐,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 이야기했던 왕정 제도냐, 귀족정 제도냐, 민주정 제도냐, 그것의 선하고 악한 형태를 따라 6가지 정치 체제를 이야기를 하죠. 그 정치 체제에 따라 권위의 명칭은 다르지만 신약시대는 로마의 황제가 있었고 황제가 각 지역에 임명한 총독들이 있었고 또 로마 제국 휘하에 있는 여러 나라들의 국왕이 있었고 그의 신하들이 있습니다. 오늘 민주주의 정치 제도를 취하는 많은 나라들에는 선출된 대통령 또는 국무총리 같은 그 국가의 법에 따라 세워진 관료들과 선출된 관료들 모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간 사회에 주어진 질서에서 그들의 권한과 의무를 가지고 있는 권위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 안에서 그 권위를 존중하고 순종해야 마땅합니다. 여기서 주 안에서 순종하다라고 단서를 붙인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그 권위를 가진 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을 명령하지 않는 한 우리는 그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주 안에서라는 단서로서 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황제의 핍박을 받아 순교하거나 수난을 당하는가를 아주 바르게 예시해 줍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참된 권위자이신, 참된 아버지이신, 참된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위의 권한과 임무를 잘 순종한다면 황제나 국왕이나 관리들이나 다른 많은 권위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은 합당한 권위를 세우셔서 성도들의 영적 리더십을 통하여 교회가 성도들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끄는 영적인 리더십, 직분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올바르게 세워지도록 하셨다. 우리 장로교회는 믿습니다. 왼쪽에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이 있죠. Obey them that have the rule over you. 당신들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가진 사람들에게 순종해라. And submit yourselves. 그리고 그들에게 복종해라. For they watch for your souls. 그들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돌보는 사람들이다. As they that must give account, that they may do it with joy and do not with grief, for that is unprofitable for you. 이 내용에서 아주 분명하게 이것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영적인 질서이죠. 교회 안에서 목양의 책임과 권한을 맡은 사람들이 기쁨으로 그 일을 하도록 성도들은 그들의 영적인 리더십에 복종하도록 이야기를 하고 그들이 슬픔을 가지고 하지 않도록 해라. 그들이 슬픔을 가지고 목양하는 것은 오히려 목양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서 제5계명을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지칭합니다. 그러면서 그 계명의 원리를 부모 공경이라는 개념을 넘어서 조금 더 포괄적이고 호혜적인 순종을 받을 사람과 순종할 사람 모두가 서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교훈으로 설명합니다. 자녀들은 주 안에서 부모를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비들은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합니다. 이 구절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것은 아비들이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할 때 자녀들이 노엽게 된다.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종들은 그 육신의 주인들을 섬기되 그리스도를 섬기는 마음으로 경외하고 순종해야 하며 반대로 주인들은 그들의 상전이 하늘에 계신 것을 기억하여 주님의 뜻을 따라 종들을 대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무조건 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다. 그 자녀들에 대하여 부모가 마땅히 해야 될 도리가 있다. 종들이 무조건 주인을 순종하고 복종하고 섬겨야 된다고 가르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들도 이 종들을 대할 때 나의 주인이신 하늘의 주님을 생각하고 믿음과 사랑과 긍휼로 종들을 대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도록 하라고 할 때에 약한 그릇인 것을 알고 지식을 따라 아내를 사랑하라. 이 여성으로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남자들과는 다른 형편들을 잘 알고 약한 그릇이라고 생각하고 돌봐야 된다. 그런 교훈을 베드로 전서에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바로 이런 사도들의 말씀에 근거하여 청교도들은 제5계명이 윗사람과 아랫사람 모두에게 적용되는 교훈으로 이해하였고 또한 나와 동등한 지위에 있는 사람에 관한 교훈도 여기서 이끌어냅니다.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이때는 형제 교회 안에서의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관계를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는 말씀은 이와 관련하여 이해할 수 있는 두드러진 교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형제들은 오늘날 이 현대교회는 특별히 이 신분의 우위 관계, 뭐 계급의 높낮이 이런 것보다도 이 평등성을 강조하는 시대이죠. 그러나 부모님에 관한, 부모 공경에 관한 제5계명은 동등한 그리스도인들이라도 이 계명의 정신에 따라 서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를 사도들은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특별히 묵상의 증거구절로 언급되어 있는 디모데전서 5장 8절을 봅시다. 만약 어떤 사람들이 그의 친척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지 않는다면, 특별히 그 집안 식솔들에게 그런 돌봄을 제공하지 않는다면 그는 믿음을 부인한 자이다. 그리고 불신자보다 더 못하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이 사랑과 긍휼과 돌봄을 베푸는 것, 이 구절들이 제5계명과 연관하여 우리 청교도들이 묵상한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자, 제5계명의 독특한 위치에 관한 설명을 한번 읽어봅시다. 십계명을 크게 둘로 나누면 우리 위에 계신 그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자세를 가르치는 것이 1계명과 4계명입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올바른 태도는 특별히 6계명, 살인하지 말지니라부터 거짓 증언하지 말지니라, 탐내지 말지니라까지 있는 10번째 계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5계명은 이런 점에서는 독특합니다. 이 첫 번째 부분, 위에 계신 하나님에 대한 계명, 두 번째 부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에 대한 계명들을 연결해 주는 것이 제5계명입니다. 이런 관찰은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부모님은 우리의 친구가 아닙니다. 우리의 동료가 아닙니다. 우리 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는 아래에 있는 분입니다. 그런 점에서 5계명이 아주 독특한 위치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5계명은 하나님이 우리 위에 두신 권위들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가르칩니다. 당장 우리의 부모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깨닫고 그에 합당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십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은혜로 말미암은 것임을 눈에 보이는 직접적인 관계를 통하여 올바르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만드시고 섭리하셔서 우리의 삶을 가능하게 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또 그런 사랑을 입은 자로서 내가 자연 이웃들과 심지어 자연 만물에 대하여 어떻게 대하는 것이 올바른지도 깨우쳐 줍니다. 제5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연결시켜주는 고리입니다. 우리 위에 두신 권위들에 대한 합당한 태도가 곧 우리의 이웃들에 대한 태도의 근거가 됩니다. 이 두 종류의 사랑의 그 계명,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사랑의 이중 계명의 관계는 우리 주님께서 너무나 잘 가르치셨고 주님의 사도들도 거듭거듭 강조하죠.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도 우리가 곧바로 상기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놀라운 헌신이 오늘 나를 만들었다라는 것을 여자분들은 시집가서 아이를 놓고 나면 절실히 깨닫는다고 하죠. 우리 인간들은 여러 가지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다가 그게 아니라 누군가의 큰 사랑과 희생과 수고로 내가 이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바로 그런 깨달음에서 부모에 대한 감사의 마음, 그리고 그것이 신앙적으로 승화하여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참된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런 하늘의 아버지에 대한 깨달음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바로 이런 정신을 깨우치기 위하여 대요리 문답에서 제5계명의 독특한 위치를 그리고 그 계명의 의의를 이렇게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아계신 부모를 주셔서 그들을 존경하고 따르게 하셨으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있을까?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과 모든 천사들이 더없이 기뻐하시며 모든 악마들은 혼비백산한다. 루터 선생 아주 유표한 대조적이고 강력한 역설적인 표현이죠. 제5계명을 잘 지키면 왜 악마들은 혼비백산하고 하나님과 천사들은 더없이 기뻐하실까요? 루터가 이렇게 강조하여 설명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단은 그리고 악마들은 마땅히 존경하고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반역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 사람들 역시 그렇게 반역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사탄, 데빌, 이것이 이 거짓말하는 자, 속이는 자, 반역하는 자, 그런 뜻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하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면 이 악한 마귀들의 소원은 좌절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우리 위에 있는 권위를 부정하고 마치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갈 때 마귀들은 자기의 소원을 이루며 기뻐 날뛰는 것입니다. 제5계명은 이처럼 중요한 위치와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5계명을 위반하는 자를 구약성경은 극형으로 다스렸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하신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5계명에 대한 아주 입문적인 내용을 이 첫 번째 문답과 관련하여 살펴봅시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할 때 부모는 우리 앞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내 위에 두신 권위들을 대표합니다.
제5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부모는 단지 육친의 부모뿐 아니라 하나님이 내 위에 두신 모든 권위를 포함합니다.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제104문이 분명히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계명은 인륜관계를 전반적으로 다룹니다. 윗사람과 아랫사람, 동등한 관계인 동료 등 각각의 여러 지위와 인륜관계에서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치는 계명입니다. 원리라고 했죠. 소요리문답의 64문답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개혁주의 요리문답들이 이렇게 부모의 계명을 확장하는 것은 자의적인 해석이 아닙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관하여, 종과 주인의 관계에 대하여, 위로부터 난 모든 권세들에 대하여 성경이 가르치는 바에 근거한 하나님의 뜻을 모아서 아멘 하고 만든 것이 요리문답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은 연령과 은사에 있어서 윗사람, 특히 하나님의 규례에 의하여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막론하고 우리 위에 권위 있는 자리에 있는 자들을 부모라는 개념 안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대요리문답 124문답입니다. 두 번째로 동사 공경하라, 카베트라는 이 단어는 원래 뜻이 누군가를 무겁게 중요하게 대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인정하다, 존경하다, 높여보다는 파생적인 의미가 나왔습니다. 이 카베트, 공경하라는 말의 반대말은 카랄, 멸시하다인데 이 원래 뜻은 누구를 저주하거나 무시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공경하라는 말이 단순히 인륜적인 명령, 곧 부모님이나 연로한 분에 대한 존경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은 경외하라는 동사와 서로 교차하여 사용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절에 3절을 보면 이 카베트란 말하고 또 이 경외하라, 하나님에 대한 기본적인 태도를 가르친 동사죠. 그것이 서로 상호 교차될 수 있도록 사용되는 동사들이라. 즉 제5계명은 유교에서도 볼 수 있는 효도의 계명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드러내는 신앙적인 규범이다라는 그 성경적인 의미를 우리가 이 단어 분석을 통하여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자, 제5계명에 대한 네 문답들 가운데 첫 번째 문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그리고 그 다음 문답에서 이 계명이 우리에게 뭘 하기를 원하는가, 이 계명이 우리에게 뭘 금하려고 하는가, 이런 부분들을 통하여 5계명에 대한 깊은 의미를 계속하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